어때요? 이 세대로 깨기 해볼까요? 제일 어려운 챌린지래. 이 세대가 제일 어렵다고 합니다. 저는 여기서 랜덤으로 뽑아서 갈게요. 자, 그럼 오늘의 포켓몬은 해너츠, 치코리타, 토게피, 데기라스, 에레키드, 무마. 여기서 최종 진화까지 갈 수 있으면은 해너츠, 치코리타, 데기라스 이거 세 개가 그나마 최종 진화까지 갈 수 있겠죠?
육백 초 포켓몬이 무서워요. 다른 걸로 해주세요.
아 근데 어차피 다음 try에 멤버 바뀌는데 뭐 괜찮겠어요? 다음 주에 나오면 다시 쓰는 건데 상관없죠? 델빌! 아 델빌 좀 괜찮네. 자, 이대로 갑니다. 그러면 이 네 마리로 치코리타, 해너츠, 부케인, 델빌. 자, 갑시다. 네, 여러분 잘못 알고 계시는 게 있는데 치코리타가 근데 되게 좋더라고요. 얘가 두꺼운 지방이야. 패시브가 타입이랑 얼음 타입을 반감으로 받아. 얘 꽤 괜찮아. 근데 초반에 꿀 많이 빨려면 누구 해야 될까? 케인을 쓸까? 델빌을 쓸까? 델빌이 체급이 높아가지고 델빌 가자. 이거 봐, 델빌 초반에 좋다니까. 이거 불도저야, 불도저. 진화체가 좀 빨리 되는 애들은 초반 불도저야. 와, 야, 열풍 존나 사기다. 상대방한테만 때리는 거 보니까 얘 미친, 미친 사기 기술이네, 이거.
진성님은 지도가 필수라 보나요?
평소에 이백 층 깰 때는 필수 아니거든요. 왜냐면 자기가 멤버를 들고 갈 수 있잖아요. 근데 챌린지 모드 할 때는 개인적으로 필수 같은 게, 예를 들어서 내가 불꽃 타입 깨고 있는데 갑자기 호수로 막 이렇게 기어 들어간다든지 그러면은 깰 수가 없어요. 상성을 피해서 가야 돼서 지도가 좀 필수가 하긴 하더라고. 야, 뭐 데리고 가야 되냐. 근데 이 세대 멤버 중에 데리고 갈 만한 애가 가면서 누가 있을라나? 마기라스도 황무지예요? 그러면은 강제로 황무지 가야겠네. 오케이, 데빌 진화. 초반은 이렇게 진화 빨리 하는 애들이 많이 잡아먹습니다. 메가 진화는 운이 좋아야죠. 제가 하고 싶다 하는 게 아니고. 근데 역시 헬가 초반 성능 나쁘지 않네. 잘 밀, 아, 이거 큰일 났다. 근데 이거 저거네? 왜 또 이런, 이런 데로 와버렸대? 그러면은 쓸만한 애가 타오르는 분노 이걸로 써야겠다. 비 오면은 또 불타입이 안 좋기 때문에 어차피 얘 특공이 높아서 아마 한 방에 죽긴 할 거예요. 에브이 블래키 쓸 수 있는데 이브이에서 진화할 때까지 기다려야 돼. 그것도 방법이긴 하죠. 근데 뭐가 됐든 간에 결국에 운 좋으면 한 방에 깨는 거라 이것도 몰라. 운 좋으면 한 방이라서. 이 세대로만 깨는 게 뭐가 어렵나요? 이 세대 챌린지가 제일 어렵다 하더라고요. 해본 사람들이 얘기하기로는. 누가요? 레쿠쟈 갤러리라고 이 포켓로그 하시는 분들이 거기에서 이제 게임 많이 하시니까. 그 사람들도 근데 전문가는 아니고 어 그냥 유저죠. 유저들 사이에서 이제 아, 이 세대 좀 어려운 것 같아요, 약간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정도? 세대 중에서 어렵다고 하는 게 불만이라고요? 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그냥 제 방에 오시는 분들은 제가 하는 모든 행동에 불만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살아 숨쉬는 거 빼고는 다 싫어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불만이에요.
그래요. 불만도 많네요. 골벳 진화하면 크로벳 되는데 이거 잡아가지고 이상한 사탕 먹여서 크로벳이라도 어떻게 한번 써봅시다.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떴네. 공격 스피드만 잘 나오면 되죠. 골벳이 일 세대, 크로벳이 이 세대예요. 크로벳은 진화가 없고요. 아씨, 잠깐만! 야, 잠깐만, 이거 진화하면 병신! 아니 씨! 아, 이게 뭐야! 아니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이거. 아, 나 미쳐버리겠네. 아니 블레이버마 왜? 아니 갑자기 메네라가 돼가지고 보라색 화장을 했어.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. 아, 돌아버리겠네. 히스이폼 이거 교체가 안 돼요. 이게 교체가 안 돼가지고 기능 정지. 야, 다른 거 잡으면 돼 근데. 근데 일단 쓸 거 없으니까 링곰이라도 잡아서 쓸까? 얘도 이 세대긴 하니까 얘는 쓸만하거든요. 얘 한번 써봅시다. 링곰. 링곰도 나름 괜찮아서 공격력이 좀 낮긴 하네. 일단 잡아갑시다. 악지 갈게요. 제가 노리는 거는 이제 마기라스입니다. 마기라스 정도면은 또 쓸만하니까. 롱스톤 통신진화하면 강철톤 되잖아. 이 정도면 들고 갈만할 것 같은데, 그지? 얘 들고 그 통신진화 케이블 나올 때까지 들고 가면 됩니다. 성급한 성격, 특방일? 안 그래도 낮으니까 뭐 들고는 갈게요. 이 세대 포켓몬들 다 최대한. 아니 풀보다 어렵진 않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씨. 자, 헬가 나와. 안되겠다 저 새끼. 열풍 갈겨. 미쳐가지고 이거 전기 타입이죠. 그러면은 롱스톤, 아 이거 일 세대를 아직 안 되는구나. 해너츠 보내자. 해너츠 보내서 필요 없는 친구니까 헬가 내보내고 다시. 아, 크로벳이 생각보다 방특방 맞아 높아요. 꽤 괜찮더라고. 그거는 나쁘지 않더라고. 자, 상대 멤버 좋고. 이렇게 화강돌. 얘 같은 경우는 기습을 다 쓸 때까지 활동을 안 하더라고. 그래서 화강돌 나오면은 한해 씨, 예, 사람 민망하게 아쉬운 거죠 뭐. <laughs> 아니 뭐 그럴 때도 있고 안 할 때도 있는 거지. 더 이상한 사탕 이런 거 먹여서 이제 크로벳 친밀도 올리고. 바톤 터치. 와 이거 야 용춤 쌓고 좀 누구 주면 꽤 괜찮을 것 같은데? 쓰레기는 아니니까. 맹독구슬. 근성이 있었나? 근성이네? 일단 이거라도 줍시다. 메가엘가는 쓸 수 있대요. 포켓몬 자체는 이 세대이기 때문에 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. 메가엘가로 진화를 못하겠지. 메가링을 못 먹고 있으니까 지금 메가헬가까지 진화가 힘들어요 이 게임은. 쌀먹은 못 참고. 아, 로캡슐이면은 그래도 도전할 만하게 뜨긴 떴네요. 제 벌써 딜 부족하죠 여기 오니까. 오케이, 일단 진화시켜주고 이러면은 롱스톤 진화하겠죠? 강철톤으로. 일단 이 세대 포켓몬 하나 확보.
이거 아마 바꿀 확률이 높거든? 안 바꾸네. 골드러시 배우고 있는 샤로다는 무슨 양심이야. 뒤질래? 해라 병. 아, 나 사, 사업이다. 평생 그 돈이나 쳐뿌려. 아, 씨, 쏙쏙. 야, 잠깐만, 큰일 났다, 이거. 어? 지근거리기. 내 거 존나 빗나가, 진짜. 버그인가봐, 이거. 또 빗나갔어. 아니, 이게 말이 안 되는데? 설마 그 많고 많은, 많고 많은 특성 중에, 세, 세 개나 있는 특성 중에 축전은 아니겠지?
많고 많은
씨발, 아니, 야! 아니, 그 세 개나 있는데, 여기서 스톤, 아, 아이언, 스톤 엣지. 이러고 분형 파괴 한번 해줍시다. 야, 이게 한 방에 안 가? 나머지 한 마리 뭘까요? 샤로다.
에휴, 이 포켓몬 대원의 포켓몬 에이스였네.
이러면은 나중에 그 저거 나오지? 플라이트 다음에 이름 뭐더라? 리셈 열매 하나 있네. 한 번 더 주고. 아, 상대 라이벌은 좀 할만하네요, 멤버가. 이 정도면 뭐. 오케이, 자, 크로벳으로 진화. 자, 이 세대 포켓몬이죠. 얘는 낼 수 있어요, 이제. 잠깐, 여기서 락한 다음에 reroll 한번. 만원 아까워도. 이런 씨. 산에서 운 좋으면은 칠색조가 나와요? 아, 진짜? 야, 챌린지 도중에 산에 왔는데 칠색조가 떠서 그걸 잡았다? 그거는 인정협회에서도 인정하죠. 님이 인정 안 하면요? 뭐, 님 뭐 되세요? <laughs> 어허... 눈사태? 이러면 아마 악타입 쓰지 않을까요? 기습.
한 번 더 쓰겠죠? 야, 이게 와, 멀티스케일은 진짜 아니 얘가 나오면 교체할 것 같은데. 잠깐만, 얘 아까 뭐 뭐였지? 해피너스, 샤로다, 레쿠자, 방금 죽인 애가 뭐더라? 화강돌, 클라에테, 찌리비크 이거였던 것 같은데. 그러면은 크로벳 내보내면 찌리비크 내보낼 것 같거든요? 강철톤 내보낸 다음에 얼음몸니 스톤 엣지? 오케이. 그 얘가 이제 좀 잘 안 죽을 텐데. 얼음엄니? 이건 버텨요, 강철톤이. 오케이. 한 개? 저 한 방을 역린을 버틸란가 모르겠네. 대포문호가 버티네. 이러면 그냥 운빨 노려야겠는데? 에헤, 열풍. 오케이. 일단 이번은 넘겼고 백구십오 라운드가 이제 문제예요. 십록이라서 아마 반, 반피 이상 깔 텐데, 두 칸 올라서. 그죠? 오케이. 아, 저거 내가 가지고 있었던 거잖아. 돌려달라고! 아, 나도 있었다고 저거. 아이씨. 대머리 박사네요. 이건 전기잖아, 새끼야. 이게 너는 여기서 아마 땅으로 갈길 것 같은데, 여기서 불꽃 갈기겠죠, 헬가? 오케이. 땅 갈기겠죠? 불꽃 갈기겠죠? 어, 이 정도는 뭐 제가 좀 더 빨라서 갈기겠죠? 불꽃을 안 할 것 같은데? 잠깐만, 뭐 할라나? 고속이동.
오케이. 불꽃. 아, 십만 마력이 있네? 나도 있는데? 오케이! 자, 이러면 역할 다 했고, 링곰. 크로벳이 좀 더 빠를 거예요, 아마. 마그마본. 오케이. 좋아! 최소한의 돈으로 넘겼다. 근데 지금 돈이 너무 없다. 만 오천 원. 이 세대 챌린지 루기아로 깼다고요? 그렇게 깨면 인정협회에서 <laughs> 인정 안 해준다니까? 쟤는 인정해줄 건데 너는 안 해준다고? 나는 왜? 아니 제가 왜 대장이에요? 저 대장하기 싫다고요. 이 새끼 가프도 아니고 왜 자꾸 대장직 거절함? 아 그냥 하기 싫다고. 왜 내가 가프고 거프고 안 한다고. 포 거프는 씨.
온 세상이 포대장이라 부르는데 왜 거절하시나요?
아니 그냥 하기 싫다고요 그냥.
알았어, 너 포대장 하지마. 대신 이제부터 에픽세븐 공식 스트리머 에버지 하는 거다.
뭐 에버지는 <laughs> 씨발 에바지. 그걸 뭐 에버지야. 평온의 방울 이거 쓸데가 없는데? 아 이거 락 한번 하고 돌릴까? 만 팔천 원? 아 나이스! 야 이게 뜨네? 미쳤고. 아 뿌리 고추 섰네요. 소악마, 헬가, 메가진화.
아니 이 세대 챌린지 메가진화용 쓸 수 있음.
얼음 기술 쓸 거니까 대포문어 한번 바꿔주고, 킹드라니까 파괴강선. 그렇지, 할 일 다 했죠. 이런 대포문어가. 죽여. 뭐야, 아 큰일났다.
진서가 미안하.
저 인정협회 경유인데 메가진화는 인정 못하겠습니다. 진석구, 질문이 있는데 친한 스트리머 아니면 언급 자제하라 했는데 그럼 진석님은 에픽세븐 스트리머니까 정재훈, 김윤하, 김영석씨 언급해도 되는 거죠?
그거 씨발아 다 에픽세븐 디렉터잖아. 아 이 새끼들은 뭐 맨날 초반에는 죽 닥치고 있다가 백팔십 층, 백구십 층 가까이 가면은 자꾸 내 멘탈 터트리려고 씨발 돈에 존나 공격하고 미친놈들. 아니 왜 내가 깰 것 같을 때만.
메가 헬가의 메가니움에 이거 이 세대 챌린지가 아니라 메가링 딸깍컵이네 에휴.
야, 어디 뭐 유, 어디 포켓로그 단톡방 있냐? 씨발, 왜 깰 것 같을 때 맨날 와가지고. 아니, 미친놈들이네, 이거.
풀 타입이고 뭐고 그저 메가 뜰 때까지 반수받기 원툴리 포대장만이야.
독수.
너 자꾸 이러면 진짜 포대장 칭호 안 붙여준다.
아, 닥쳐보라고. <laughs> 잠깐만요.
이 세대에 메가진화 있었으면 지우 챔피언 등극하고 포켓몬스터 이십 세기에 종영했지. 찌쯔 이십 년 전 지우는 그런 거 안 써.
아, 어쩌라고. 아씨.
남은 과자는 부모님 드시 라겔락에 넣었어요.
아, 좀, 씨발. 여러분, 닥치시라고요. 게임 좀 하게.
아이스가 미호크 빙산 가리기매드 무비나 봐야겠다.
아니, 잠깐. 아, 닥쳐봐, 좀! 아, 좀.
여러분은 콘프로스트와 첵스초코 중에 뭘 좋아하시나요? 저는 오레오 오즈를 좋아합니다. 초콜릿과 마시멜로의 궁합이 아주 훌륭합니다.
됐다.
진성님, 저 메가우딘 이보플라딘 육중첩해서 특수 공격 천백칠십칠에 소금절임 씨 뿌리기로 클리어했어요. 포케로그 이거 별거.
메가 헬가. 빨간 발톱 끝과 꼬리 끝은 헬가 자신도 괴로울 정도로 뜨거우며 이미 용해되고 있다. 이 미친 동물학대 범새끼야, 당장 메가 진화 취소해라.
구구가 자기소개를 하면 뭐라고 할까요? 정답은 미호크. 설명 들어갑니다. 미는 영어로 저는, 호크는 영어로 독수리, 새 따위를 이르는 말입니다. 이를 합쳐 미호크, 이 또한 언어유희를 이어.
이러고 브레이브버드 쓰진 않겠지?
에리번 픽시 세비퍼 분노의 경혈, 이게 무엇일까요? 맞습니다. 에픽세븐입니다. 에픽세븐 공식 스트리머 윤진석 군 지금 에픽세븐 세계대회 선발전 중인데 참여는 하셨는지요?
아, 좀 닥치라고요.
미호크가 지옥에 가면 정답은 메가헬가입니다.
<laughs>
자, 설명 들어갑니다. 미호크의 이명 매와 지옥에 간다는 헬가를 이용한 이 또한 언어유희입니다. 그러니까 헬가 버려주세요. 똥을 먹.
야, 씨발아, 이거 너무 억지잖아, 이거는. 아니, 이거 너무 억지잖아요. 뭐, 아니, 미친 새끼가.
메가진화의 노.
야, 내가, 내가 본 도네 중에 제일 웃겨, 이 새끼가. 진짜로. 자, 백구십오 라운드 라이벌. 여기만 잘 넘기면 돼. 여기만 잘 넘기면. 옹춤 한번.
오케이, 일단 씨 뿌렸고 공중날기. 이 상태에서 강철톤 받아주고 구멍 파기. 아 씨발, 얼음홈 있을걸. 이러면은 전기잖아. 전기 비행인데 뭘 쓰려고?
윤진석 니놈도 지금 이 세대에 메가 진화 쓴 거 아니라고 깨도 스스로에게도 인정받지 못할 것이다. 너는 결국 깨도 깬 게 아닐 거다. 꾸역꾸역 끝까지 한번 써봐.
어, 감사합니다.
백 퍼센트인 종은 어떻게 번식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이 종은 암컷이 없기 때문에 유일하게 메타몽과 교배를 해야만 자신의 알을 잉태시킬 수가 있습니다.
스톤 샤워?
진성님 문학.
텔포문호 이름이 좀 불편한데 유기하면 안 될까요? 일부러 영입한.
오케이.
편하십니까?
어, 좋아. 좋았다. 아, 뭐 멀티스케일이 나와.
남들은 백구십오 층에서 뭐 레쿠자한테 세 명씩 죽고 이러는데 왜 예상대는 이렇게 약하냐? 이거 개조 버전임.
<laughs> 아니, 아니 제가 운이 좋고 하니까 이렇게 된 거지. 운 좋은 척은 조작이면서? 뭔 개소리야! 미친 새끼인가.
야고르지렁 그 꼬리선 꼬리국밥 시원하다.
물 붓기만 성공하면 되는데?
메가 헬가 써대는 거면 카렌이.
내가 아는 포켓몬 보소 메가 헬가 놓아줌.
얜 메가 헬 이운까지 다 써놓고 왜 이렇게 기세등등하냐. 메가진화 두 개나 썼으면서 양심적인 척 플레이범 옛다 버리네. 진석이는 메가진화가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알고 있는 거다. 진석이는 이 세대 개조판으로 메가진화 있는 버전밖에 안 해봤기 때문에 이 세대 메가진화는 당연한 거다.
윤돌리들이 이토록 두뇌로 긁는 이유는 이거 깨고 홀연히 방종해버릴까 두려운 것이다.
넘소운 이야기. 지금 윤진석이 하고 있는 건 이미 다 녹화되어 있는 영상이며 연속 휴방을 한 이유도 게임 영상에 대본을 짜고 맞추려고 휴방했다.
아, 뭐 어쩌라고. 그러면은 깼는데 실력이 좋아서 깬 걸 어쩌라고요. 뭘 메가가 두 마리야 씨발.
포켓몬을 사랑하시는 게 맞나요?
하나는 메가니움이잖아 이름이.
언제부터 하더라 부끄럽기도 하네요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여러분, 그 상황에서 리로를 한 전사의 심장. <laughs> 뭘 또 시발적이야.
시발적이군.
아니 저도 노력했어요. 저도 그 마기라스 쓰려고 산 몇 번 갔는데 악지가 한 번도 안 떴고 왕모지가.
와, 근데 본가에서
아 씨발 너무하네. 야, 포케로그 하는 다른 방에서도 이렇게 쉽게 깨면 개지랄라냐? 내 방만 이러냐? 어? 다른 방은 칭찬해줄 것 같은데. 아니 너무하네 진짜. 여러분 자꾸 이러면은 저도 메가 선글라스 쓸 거야.
세대는 언제 하나요?
<laughs> 아니 나 메가진화 한다. 아니 뭐 어떡해요. 근데 쉽게 깨지는 거를. 운이 좋은데.
게임할 때도 메가맨만 하고 아이스크림도 메가톤바만 먹고 만화도 메가톤맨만 보고 커피도 메가커피만 드세요.
리을리응 블레이범 이 새끼 뭐 어릴 적 소꿉친구인 척하더니 바로 돈에 S급 메가엘가 나오니까 소꿉친구 노예로 팔아버림 크크.
야, 너 소꿉친구 껌딱지 A컵인데 어? 옆에 돈에 일 급 F컵 여성 나오면은 걔한테 안 갈아탈 거야? 걔가 고백하는데? 무조건 갈아타지. 뭐 오래된 여자친구 뭐 쓸모있다고 그냥 갖다 버리는 거지.
개인 진화시켜서 못쓰게 된 사람이 메가엘가 털면은
수쿠리가 왜 불쌍해 갑자기. 그 사람이 나를 버렸는데.
진서가 솔직히 이 세대 근본 루기아는 노인정이라고 아주 악을 바락바락 쓰면서 시청자 깎아내리면서 진짜 개 녹음본 메가 진화로 깬 건 좀 실망이다.
내가 언제, 아니 아 씨발. 아 내가 언제 바락바락 우겼어요. 아 그거는 인정을 펴서 안 해줄 것 같은데요. 한마디 했지. 아 뭐 어떻게 하라고 그러면은.
농왕 진짜 엘가와 종족갑 총합이 완벽하게 같다.
아 죄송합니다.
벌레 타입은 인정 못해준다면서
예, 메가진화를 시스템에서 공식으로 인정하는 메가진화를 써서 이 세대를 깨, 깨서 죄송합니다. 하지만 실력으로 깬 거니까 다 닥치세요.
에휴 내가 이래서.
일 트 만에 깼으면 칭찬을 하란 말이에요. 칭찬을. 일단 오늘은 다음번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메가단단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